4단원 좌표평면과 그래프 단원평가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1. 첫 번째 문제, 다음 좌표평면 위의 점 중 제2사분면에 있는 것은 몇 번이죠? 네. 자, 이거 먼저 하기 전에 이거를 알아야 돼요. 좌표평면에서요. 얘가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자, X축, Y축. 너무 굵네. 이 정도로 할까? 자, 여기에는요. X좌표, Y좌표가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죠. 제2사분면은 X좌표는 마이너스, Y좌표는 플러스. 제3사분면은 X좌표 마이너스, Y좌표도 마이너스. 제4사분면은 X좌표는 플러스, Y좌표는 음수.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제2사분면이니까 음수, 양수로 되어 있는 거 1번이죠. 그러면 여긴 보세요. 얘는 몇 사분면이에요? 예, 3, 4분면. 얘는 3, 4분면도 아니고 몇 사분면도 아니에요. 왜냐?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1,0이다. 그러면 위치가 얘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좌표 무슨 사분면에 속하는 게 아니라 x축상에 있는 거예요. X축상에. 그러니까 몇 사분면에 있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0 때문이죠. 5와 2, 1사분면, 6과 마이너스 4는 4사분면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0과 마이너스 3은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어요. 자, 지금 이 0에 보면 x축, y축에서 0이 이 점을 찍으면 0일 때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일, 마이, 마3 해서 이 점이죠. 자, 이거는 y축 선상에 있는 거죠. 어느 사분면에 속하지 않는다. 맞아요. 다음에 0과 2도 0과 2는 y축에 있다. 요 정도에 있는 거죠. 맞죠? 예, 그 다음에 2와 마이너스 4는 4사분면에 속한다. 예, 맞습니다. 좌표평면의 원점의 좌표는 0과 0이다. 맞아요. X축 위의 점은 X좌표가 0이다가 아니라 뭐가 0이다? Y좌표가 0이다 라고 이렇게 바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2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좌표평면 위에서 점 3A와 아우, 재채기가 3A B-2는 X축 위에 있고 점 A 플러스 1과 B 플러스 2는 Y축 위에 있다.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이랬어요. X축 위에 있다. X축 위에 있다라고 하면 뭐가 0이라고 했죠?
X축에 있다 그러면 y가 0이죠. 0, y가 0. 따라서 b가 2가 되겠어요. 때문에 이 문제에서는 y축 위에 있다라고 한다면 x가 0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0이면 a가 마이너스 1이 되겠어요. 따라서 a가 마이너스 1, b가 2 해서 답은 1이 되겠습니다. 답은 3번. 자, 이제 4번. Y축 위에 있고 y좌표가 마이너스 6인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Y축 위에 있다. 자, Y축 위에 있다. Y축 위에 있다. Y축에 있는 모든 점들의 공통점은 다 x가 0이라는 거예요. X가 0이라는 거예요. X좌표가 0. 따라서 0과 마이너스 6, 0과 마이너스 6. 그 4번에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5번. 함수 y는 ax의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게 x, 이게 y, 이게 x, 이게 y. 각각 a, b를 이제 구하는데요. 여기 요 식에다가 이제 넣는 거죠. 자, y는 ax에서 y가 9일 때 a, x는 마이너스 3. 따라서 마이너스 3으로 나누니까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y가 b, a가 마이너스 3, b가 x가 2 해서 b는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을 더하면 마이너스 9가 되겠습니다. 답은 1번입니다. 자, 6번. 다음 중 정비례 관계 y는 2분의 1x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자, y는 2분의 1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x축, y축 그리고요. 일단 원점을 지나죠. 0과 0을 지나고 그 다음에 x가 2일 때 y가 1이죠. 그래서 2일 때 1. 그래서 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모양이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오케이. 4와 2를 지난다. 그럼 x에 4 넣고 y에 2 넣고 오케이. 네, 맞죠. 네. 오른쪽 아래로 향한다가 아니라 이 점에서 요 점으로 변할 때 오른쪽 위로 향한다가 맞아요. 위로 향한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6번에 3번입니다. 제1사분면과 제3사분면을 지난다. 맞죠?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난다. X값이 커지면 Y값도 커진다. 네, 맞습니다. 따라서 6번의 답은 3번입니다. 7번. 식 y는 x분의 a 반비례네요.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근데 여기 지금 이 x가 이 점은 마이너스 1일 때 4고 마이너스 1일 때 4를 지난다 이거죠. 그래서 이 점을 여기다가 이제 넣어야 돼요. 4는 마이너스 1분의 a, a는 마이너스 4. 아, 그래서 y는 a는 마이너스 4다. 7번에 1번이 되겠습니다.
자, 8번 문제. 8번은 이렇게 이러한 모양의 원기둥이 있어요. 이러한 기둥에 시간당 일정한 양의 물을 넣는다. 다음 중 경과 시간 x에 따라 물의 높이 xy 관계를 나타내시오 했어요. 여기다가 이제 물을 붓는데요. 물을 수도꼭지에다가 물을 똑같이 나오게끔 일정하게 나오게끔 물을 넣는다 했을 때 처음에는 요 아래에 있는 이 통이 굉장히 넓어서 물의 높이가 좀 올라가는 속도가 물의 높이가 올라가는 그 속도가 좀 낮겠죠. 이렇게 낮다가 꽉 차고 얘는 굉장히 좁잖아요. 그래서 빨리 높이가 차기 때문에 좀 더 가파른, 그래서 답은 3번의 형태를 띠겠습니다. 자, 넘겨주세요. 자, 이제 9번 볼게요. Y가 x에 정비례한다 라고 말한 순간 여러분은 식을 y는 ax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X가 2일 때 y가 3이다. 그러니까 y 3, a, x가 2 해서 a는 2분의 3이라는 값을 구하고, 그래서 식은 y는 2분의 3x다. 물론 y는 2분의 3이 1.5니까 1.5x 이렇게 써도 맞습니다. 자, 이게 9번 답이고요. 자, 그 다음에 10번. 각각 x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일 때 대응하는 y값을 찾으시오. Y는 2분의 3x 요 식에다가 넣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 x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1, 2일 때 y는 여기다가 넣어서 보면 각각 답이 어떻게 되겠어요? 마3, 마이너스 2분의 3, 0, 2분의 3, 3. 이와 같이 순서를 정확하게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11번. 이와 같이 구한 요거를 이제 점에다가 찍는 거죠. 요렇게 해서 점이 하나 이렇게 순서쌍이 생기는 거예요. 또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분의 3. 또 요렇게 해서 0과 0. 이렇게 해서 1과 2분의 3. 요렇게 해서 2와 3. 이거를 점을 여기다가 이제 찍는 거죠. 그러면 일단 원점 뭐 하나 찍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3이니까 하나, 둘, 셋 여기겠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마이너스 1.5이기 때문에 1하고 마이너스 1과 2 사이의 중간인 요 점이 바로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일 때 2분의 3이니까 1과 2 사이의 중간, 2일 때는 3. 그래서 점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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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렇게 5개 점의 형태로 찍어야지 이 5개 점을 그래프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렇게 줄을 이렇게 그으면 아니 돼요.
다음 12번 점 A와 A 플러스 1이 X축 위에 있고 라고 말했어. X축 위에 있어. 그러면 X축이라고 하면 이게 X축이지. 여기에 있는 모든 점들의 공통점은 Y좌표가 다 0이어야 돼. 그래서 A 더하기 2가 0이니까 A 값은 뭐가 되겠어요? A는 마이너스 2다 라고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Y축 위에 있다. Y축에 있다. 이게 Y축이야. Y축에 있는 모든 점들은 Y값은 바뀌고 항상 X가 0인 거야. 그러니까 0과 뭐 0과 뭐 이런 식이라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도 X가 0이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A가 0이죠. A가 0이죠. 그래서 0, A와 B니까 아니 이게 뭐 한 거야? Y축 위에 있을 이 점이 Y축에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X가 0이다 해서 B는 1인 거지. 따라서 여기는 아까 없고요. A와 B는 답은 마이너스 2와 1이에요. 자, 그러면 X좌표가 마이너스 2고 Y좌표가 1이니까 X좌표가 마이너스 2, Y좌표가 1이니까 몇 사분면에 있는 거예요? 자, 이것도 제 2, 4 분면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자, 이해됐나요? 자, 다음. 자, 13번. 두 사람, 민서하고 영우가 동시에 땡 하고 출발했어요. X분 동안 간 거리 Y미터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같은 위치에서 동시에 출발하고 3km 떨어진 도서관까지 간다고 했을 때 민서가 도착한 지 몇 분 후에 영우가 도착하는지 구하시오 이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를 딱 보니까 민서는 식으로 나타내면 y는 무슨 x냐 이 말이야. 무슨 x, 얼마 x. 자, 민서는 가만히 보니까 요 점을 찍 2분 동안 찍 1200m를 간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 1분 동안 얘는 2분 동안 1200, 200m를 간다면 1분 동안에는 몇 미터를 간다는 거지? 2분 동안에 1200m면 1분이면 600m를 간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식으로 나타내면 y는 600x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야. 지금 이게 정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영우는 이 점을 보니까 2일 때 300을 간대. 그러니까 영우는 2분 동안 300을 간대. 300m. 그럼 1분 동안은 몇백 미터를 가겠어? 그 반절이니까 150m를 간다는 얘기겠지. 그래서 영우는 y는 150x라는 이러한 식으로 시간에 따른 이동한 거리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야. 정비례 관계로. 근데 각각 잠깐 좀 정리 좀 할게요. 각각 몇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도서관을 가는 거였냐면 3km면 3000m거든. 지금 미터 단위이기 때문에 킬로미터를 미터로 고치면 3000이야. 3km는 그러니까 3km는 3000m야. 3000m. 그래서 여기다가 이 y가 3000일 때 x는 600으로 나누니까 6, 5 해서 5분이 걸려요. 굉장히 빨리 가죠, 민서는. 근데 영우는 3000m를 이렇게 이러한 속도로 가니까 0, 0 지우고 5, 5, 3, 15, 5, 6, 30, 3, 1은 3, 3, 2, 6 해서 x는 20분이 걸리는 거야. 그래서 민서는 5분이 걸리는데 영우는 20분이나 걸리죠. 그래서 민서가 도착한 지 몇 분 후에 영우가 도착하냐라고 했기 때문에 이 차이가 얼마예요? 15분이죠. 그래서 15분 후에 도착한다. 이렇게 15분 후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이해 갔어요? 다음 14번과 15번. 14번은 넓이가 24제곱센티미터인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x고 높이가 y센티미터다라고 했어요. 다음 관계식을 볼까요? 우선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삼각형. 자, 밑변의 길이 단위는 생략할게요. 일단 x, 높이는 이렇게 수선하고 이게 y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삼각형의 넓이 내는 공식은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넓이죠. 근데 이게 24래요. 따라서 xy는 2로 양쪽에 곱하니까 x분의 2를 곱해볼까? 그래서 x, x 지우고 2, 2 지워서 여기는 y는 x분의 48. 그래서 xy의 관계식을 나타내시오 하면 y는 x분의 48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높이가 6일 때 6cm일 때 밑변의 길이 값을 구하고 그 풀이과정 서술하시오. 여기서 y는 높이가 6이니까 y가 6이라는 거잖아. Y는 x분의 48에서 높이가 6이니까 x분의 48. 그러면 6, 1은 6, 6, 8에 48, x는 8이 되겠네요. 8cm 이렇게. 자, 됐나요? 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16번. 다음 그림과 같은 함수의 그래프 위에 점 P에서, 점이 여기 있죠? P에서 X축, Y축의 수선을 그렸다. 각각 그것을 A, B라고 한다. 사각형 B, O, A, P, 사각형 B, O, A, P. 지금 선생님 빗금칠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했어요. 자, 됐나요? 예. 자, 그러면 우선 지금 이거는 반비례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이 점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가 마이너스 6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식으로 보면 y는 x분의 a라는 식에서 x분의 a라는 식에서 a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y는 마이너스 6, x가 마이너스 2분의 a면 a는 12. 예, 따라서 y는 x분의 12가 되겠어요. 12. 반비례식. 자, 그리고 P라는 점을 우리가 여기 P라는 점을 그 x좌표를 m이라고 한다면 y는 뭘까요? M분의 12가 되겠죠. 자, 이건 지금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 왜냐면 여기가 지금 직각 직각 나머지 지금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아니, 정사각형이 아니라 그냥 사각형인데 이 사각형의 넓이 내는 공식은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요. 가로는 m이죠, 지금. 가로는 m. 그래서 가로 곱하기 m 곱하기 세로 m분의 12. 가로 곱하기 세로. 그래서 m이 서로 약분돼서요. 항상 넓이는 12가 돼요. 그러니까 P라는 점이 여기 있다 하면 이렇게 길쭉한 모양이다 하더라도 넓이는 12. 또 여기 P라는 점이 이쪽에 있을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사각형의 넓이도 모양은 이렇게 길쭉하지만 넓이는 12. 그래서 사각형 BOAP의 넓이는 12입니다.